오늘은 드디어 땡글이가 태어나는 날인데요. 이른 아침부터 분주하게 출산 가방을 챙기고 있는 이모 씨.
역시 육아의 신. 네, 이모 씨는.
저렇게 짐을 싸네요.
익숙하세요?
아우, 저는, 예, 그렇죠. 4년 내내 저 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야, 아무도 아니었구나, 아직.
아유, 엄마는 아직 잠든 애기들 두고 나가려니까 마음이 짠했을 것 같아요.
예, 발걸음이 안 떨어지나 보더라고요.
저 어디
사남이가 뭐 이렇게
몰라, 이상하게 지 얼굴 웃긴데.
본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거야.
저 눈물이 이해가 되니까 더 짠하네요.
예.
되게 여유로우세요. <laughs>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아내는 딸 서남이 소식부터 확인하는데요. 그렇게 한참이나 휴대전화를 들여다보고 다시 눈물을 흘리는 아내. 아내는 왜 눈물을 보인 걸까요?
슈 기사가 울었어.
뭐야?
뭐지, 쌍둥이 키우잖아. 첫째한테도 미안하고
뭘 미안해. 동생 생겼는데.
키우다 보니까 첫째한테도 미안하고 또 쌍둥이한테도 미안하다고.
사실 저도 둘째 아이를 만난다는 것보다 큰아이 걱정이 더 앞서더라고요.
아, 예. 그게 닥치면 아빠도 마찬가지예요.
아, 저 마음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죠.
예. 기념 촬영해줘야지. 얼짱 각도에서.
사진 좀 찍지 말라니까.
아, 이렇게 약간 살짝 와봐. 쳐다봐 슬쩍. 고개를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저렇게 마음도 안 좋은데 얼굴 이만하게 찍으면 더 화나거든요. 사진이라도 이쁘게 찍어줘야지.
그 애 낳을 사람이 핸드폰을 왜 이렇게 누구야?
아이고, 인형?
어떤 놈이야? 이거 다 이렇게 무슨 언니 무슨 언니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걸렸네.
아니 왜냐면 나도 다 오빠 아니 형 이렇게 해놓은 거야. 갑돌이 형. 아 집중해 이제.
좀 어떠세요?
그냥
괜찮으세요?
그냥 예.
네, 자궁 좀 열렸는데 진통은 없으시네요? 아직 배는 많이 안 아프신가 봐요?
네. 살살 조금 아프다 말았어요.
살살 조금 아파요? 일단 유도분만은 지금 살짝만 시작할 거고요. 이게 많이 안 내려와서
네.
요거 한다고 배 바로 아파지지 않아요? 아시죠?
왜냐면 <laughs> 그렇죠.
아시죠? 약간 셋째이다 보니까 의료진도 굉장히 편하게 대하네요. <laughs>
예.
동영상 찍어놔야지. 닥쳐 한번 해봐.
닥쳐.
그 표정 아니었어. 지금 왔다. 큐.
닥쳐.
아이 물렸잖아 오디오가. 자 내가 큐 하면 하나 둘 셋.
아유, 우리 임 감독님.
자 보고 있다가 자 큐. 땡글이한테 한마디 해.
땡글아, 5분 만에 나와. 5분은 기다려줄게. 알았지?
뭔가 좀 감동적이지. <laughs> 땡글아, 뭐, 땡글아 5분 만에 나와.
아, 떨려.
이게 뭐냐?
땡글이 지금 움직여.
움직여?
응, 폭풍 태동이야. 또 배가 좀 아프다.
응?
배가 좀 아파.
이게 올 때 됐지.
아, 15분이 넘었구나.
그럼. 애를 둘이나 낳아보신 분이 왜 그러세요? 남편도 너무 여유롭다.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아기가 착하게 잘 기다려서 아기는 잘 놀고?
예, 지금도 근데 규칙적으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딸꾹질하는 건가요?
그렇죠. 조금 천천히 이렇게 오는 건 딸꾹질 하는 거죠.
아, 지금 딸꾹질을 계속해요. 예.
밤에 이렇게 집에 계셨을 때 좀 이렇게 배가 살살 아프고 가진통 같은 거는
하루에 한 번 정도 좀 약간 진하게 아픈 적은 있거든요.
내진 한번 좀 해볼게요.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뭐 나가야 될 타이밍까지 다 알아요.
그죠, 그죠. 아, 다 알죠, 예.
예.
있어요?
아까는 2cm였는데 지금 3cm. 별로 진통도 없는데. 알아서.
3cm 열렸어요.
네.
저거 맞고 나서 조금 아프더라고요, 배가.
이번에는 되게 좀 짧게 굵게 갈 것 같긴 한데.
제가 봐도 참 여유롭고.
되게 여유
예.
현수 씨 때랑 많이 다르죠?
너무 다른데요?
네.
저는 막 안절부절하고 막.
앞으로 다가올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있으니까.
왜? 뭐야? 벌써 진행이 스물스물 되고 있다는데?
짧고 굵게 올 것 같대, 선생님. 큰일 났어, 이제.
아, 관장님이 우리 마누라를 너무 믿어.
날 너무 출산드라로 보시는 것 같아.
임신애매한.
신인의 자궁.
골반이 좁거나 내 골반이 좁지 않거나.
그러니까 상위 1%인데.
그럼 신궁이라고 해. 신예린 자궁.
자궁 상위 1%인데.
진통 오는데.
와? 와? 오는 것 같아?
네.
아파? 지금 뻐근하기 시작하면 내려오는 건데. 많이 내려갔는데?
내려간 것 같아.
많이 내려갔어. 내려가고 있는 중인가 봐, 지금.
성질 나는 것 같아.
그분 오실라 그런다.
성질 날려고 하신다는 거 보니까.
카메라 바로 주시네요.
오시네요. 그분이 오시네요.
잠깐만. 아, 얘 지금 폭풍으로 내려오나 봐.
진짜?
아기가 좀 내려오려고 아마 허리에서 아프신 걸 거예요. 더 많이 아파져야지 무통약이 들어갈 거고 호흡 천천히 하고 계세요.
얼굴이 창백해지셨어요.
아까보다는 조금 긴장하시는 것 같아요. 이모 씨도 지쳤어요.
아, 뽀뽀하려다 걸린 거예요?
뽀뽀하려다가 움찔하셨어요?
아, 뽀뽀, 오, 야.
아,
참 이런 애정 표현을 잘하시더라, 이모 씨는.
배 아프면 부르라 그랬지. 배 아프면 부르라 그랬지.
묵직해지면 온 건데 다 때가 된 건데.
예, 그냥 그런 건지. 예.
묵직해 부르라고 하셨는데 밑에가 가까이만 가운데가
아, 그래요?
네.
다리 한번 세워보실게요. 힘 줘보세요. 끝. 그렇지. 주세요. 더. 그렇지. 주세요. 끝. 그렇지, 그렇지. 자, 후. 남편분 옆에 계셔도 될까요? 어차피 위에서 저희 할 건데. 남편분은 위에 계시고, 아, 나가 계시게?
네. 편하게 준비하시면.
아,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오, 이제 긴장된다. 예.
힘 살짝 줘보세요. 자, 들이마시고, 끝. 그렇지. 주세요. 그렇지. 더 주셔야 되는데. 조금만 더. 길게 밀어요. 그렇지. 옳지. 내려와요. 내려온다. 더 주실게요. 더 주실게요. 조금만 더. 자, 숨 갈고. 후. 다시. 하나, 둘, 셋. 끝. 그렇지. 주세요. 옳지. 주세요. 더 주세요. 그렇지. 조금만 더. 그렇지, 그렇지.
버텨, 버텨.
옳지. 아우, 잘하신다. 조금만 더.
버텨.
자, 숨 갈고. 후. 다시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하. 그렇지. 주세요. 조금만 더. 옳지. 오, 잘하십니다. 조금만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더. 으쌰, 으쌰. 자, 후. 아우, 잘했어요. 자, 여기 머리가 사모님이 힘 주면 한 3cm는 보여요.
자기야, 머리 내릴 때는 그냥 힘 빼. 내가 뒤에서 받아줄 테니까, 알았지?
심호.
어? 힘들어서 머리 내리려면 힘드니까 뒤로 내릴 때
들어오실 거예요.
받쳐줄게. 선생님 오신다.
선생님 오셨어요.
선생님 오셨어.
잘하셨습니다.
선생님 오셨어. 선생님 오셨어. 다 했습니다. 선생님 오셨다. 12시 12분. 들이마시고.
그리고 이제 주시면.
네.
옳지.
옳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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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 더. 옳지. 옳지. 나오겠어요.
나왔어, 나왔어.
옳지. 거의 다 됐다. 마지막.
한 번 더.
끈.
끈.
옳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마지막.
네?
정말요? 예.
12분에 선생님 오셨잖아요.
예.
지금 나온 건가요?
네, 나온 거예요.
와.
예.
손 위로 올리세요.
위로 올려. 아, 괜찮을 거야, 괜찮아.
어?
아이고야. 우와. 아이고, 땡글아. 아이고, 땡글아. 자기 내 위에 땡글이 있어. 자기 내 위에 땡글이 있어.
아, 어떡해.
아이고, 이뻐. 어, 안아줘, 자기야.
땡글아. 울지 마.
울지 마. 아이고, 엄마 목소리 들렸어?
우리 지아는 저걸 16시간을 했는데.
네. 예.
야, 한 손에 캠코더 한 손에.
되게 자연스럽게 자르시네요.
감사합니다.
역시
캠코더 들고.
원장님은 아까 이모님 두 개 만져지는 거 있고요. 양쪽 콧구멍 두 개 다 뚫려져 있는 거 있으시고요. 귓바퀴 떨어져 있고 안쪽 귀구멍 보이시는 거 있으시고요. 반대쪽도 귓바퀴 다 잘 떨어져 있고 안쪽 귀구멍 보이시는 거 있고요. 양쪽 젖꼭지 보이게.
어우, 우량하네요. 땡그리.
우와. 우와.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잘 떨어져 있고요. 여기 반사운동 괜찮고.
자기 전 모습 엄마한테 좀 찍어서 보여주자. 아, 감사합니다. 으쌰. 으쌰. 아이고, 씨. 야. 자기야. 폭풍 다이어트인데? 폭풍 다이어트야. 병원 도착 6시간 14분 만에 폭풍 다이어트를 성공했어.
근데 이거 차라리 재 있을 땐 탱탱하게라도 했지. 없잖아. 그러면 늘어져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복근 운동이나 막 해야 돼. 해도.
아니, 애기 왜 이렇게 크게 나셨어요?
어머, 어떡해.
애기 왜 이렇게 크게 나셨어요?
어머, 어떡해.
4kg 넘었어요, 우리.
진짜로요?
4.2.
우와.
우와.
키 53cm라고요?
와.
어째 애가 좀
여기 선생님 표정 봤어?
아니, 안 하는데 묵직해.
아니, 그렇게 큰지 몰랐는데 몸무게 보니까 깜짝 놀랐네요.
그러니까요.
아니, 3.5kg 했던 애가 지금 일주일 사이에.
떡볶이로.
고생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머, 이거 찍어줬어?
찍어줬어.
봐봐.
이뻐요.
어머, 어떡해. 얘 밑에는 지범이고 위에는 서남이 같아.
응.
어머, 닮았어.
닮았다니까? 섞어놨다니까.
4.18 기록이다 또.
아니, 얘는 한 4.7.
어쩐지 애가 좀 큰 애처럼 다 뚜렷한 거야.
아니, 뭐냐면.
근데 너무 수월하게 났어. 4.18. 어떻게 이거. 아무렇지 않게 났어. 4.2kg를.
땡글이 엄마의 넷째 도전 기록 이런 거 해야겠다.
나 그 얘기했어 아까 전에. 저 이 정도면 넷째로 낳겠다고.
아, 진짜?
응.
나 뽀뽀. 자기가 뽀뽀 이래도 오 이러더니 애 셋 나니까 그냥 점프를 하네.
결혼 1년 만에 생긴 첫째 딸 서남이. 그리고 2년 뒤 둘째 아들 지범이가 축복 속에 태어나 네 가족이었던 이모 씨네는 셋째 땡그리의 탄생으로 그렇게 다섯 가족이 됐습니다.